저는 직장을 다니고 있는 30대 초반의 평범한 남자입니다. 올여름 내내 남들 다 가는 휴가도 못 가고 일만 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다니는 회사의 성수기가 여름이기 때문에 여름엔 휴가를 쓸 수가 없어요. 여름 내내 일하고 저번 주부터 휴가를 가라고 해서 휴가철 다 지났는데 갈 곳도 없더라고요. 친구들도 이미 자기들끼리 휴가 다녀왔고 혼자라도 갈까 했는데 요즘 같은 상황에 집에 붙어있는 게 낫겠다 싶어서 그냥 포기하고 집에 들어앉아 있었습니다. 휴가는 받았는데 만날 여자친구도 없고 제 친구들은 다들 일하는 날이라 출근해서 일하고 있으니까 저는 할 일도 없고 만날 사람도 없어서 집에서 뒹굴거리다가 그냥 배달음식 시켜 먹고 혼자 술이나 마시면서 지내고 있었죠. 그날도 늦게까지 술 마시면서 TV 보고 영화나 보면서 있다가 잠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한참 자고 있었는데 전화가 엄청 울려서 받았더니 젊은 여자 목소리가 들렸어요. 아, 죄송해요. 201호 사는 여잔데 202호 사시는 하얀 소나타 차주 되시죠? 라고 묻더라고요. 그때 시간을 보니 새벽 4시였습니다. 무슨 일이냐고 물으니 주차장에서 후진하다가 조금 긁었는데 내려와서 한번 보라고 하더라고요. 영화 보면서 맥주를 하도 마셔서 솔직히 귀찮기도 하고 내려가기도 싫더라고요. 그 여자의 말에 따르면 그렇게 티도 많이 안 나고 살짝 긁었다고 하길래 그냥 내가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확인하고 문제 있으면 전화 주기로 하고 다시 잠들었어요. 별일 아닐 거란 생각에 그대로 자다가 천천히 10시쯤 늦게 일어나서 주차장으로 걸어 내려왔습니다. 그런데 내려와서 제 차를 살펴보고는 깜짝 놀라서 기절하는 줄 알았습니다. 살짝 긁히는 개뿔 제 차 뒷범퍼를 완전 아작을 내놨더라고요. 그냥 칠만 조금 까졌으려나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건 완전 범퍼 교체를 해야 할 수준이었어요. 아직 할부도 엄청 많이 남았는데 진짜 피가 거꾸로 솟고 열이 확 받더라고요. 아까 201호라고 했던 말이 생각나서 다시 2층으로 올라가 201호 문을 엄청 두드렸습니다. 뭐하는 여자인지 전화를 아무리 해도 받지도 않아서 어쩔 수 없이 문자를 남겼어요. 202호 사는 사람인데 차 확인했으니 연락해달라고요. 성질은 뻗치는데 속도 쓰리고 배는 고파서 일단 해장도 할 겸 나가서 밥을 먹고 들어왔습니다. 밥 다 먹고 집으로 들어오고 있는데도 연락이 오지 않더라고요. 평소 옆집 여자를 오며 가면 몇 번 봤기 때문에 얼굴도 알고 있고 제 핸드폰에 기록도 남아있기 때문에 나중에 발뺌은 못할 거라 생각하고 그냥 집에 가서 TV 보며 기다렸어요.
어차피 그 상황에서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딱히 없더라고요. 상식이 있는 사람이라면 금방 연락 오겠지 하고 핸드폰만 바라보고 있었는데 아무리 기다려도 밤늦도록 전화가 오질 않았어요. 온갖 욕이란 욕은 다 하다가 시간이 너무 늦어서 잠들어 버렸습니다. 그리고 또다시 새벽에 제 핸드폰에 전화가 울리더라고요. 시계를 보니 이번에는 새벽 3시였습니다. 전화를 받아보니 사고를 낸 옆집 여자였어요. 지금 집 앞에서 기다리고 있으니 나와 보라고 하길래 옷만 대충 걸치고 뛰어나갔습니다. 옆집 여자는 얼굴이 빨개져서 자기가 잘못한 건 알고 있는지 얌전히 손 모으고 서 있었어요. 그녀에게 아작나버린 제 차 뒷범퍼를 보여주면서 이게 뭐냐고 난리를 피웠어요. 아니, 이게 그냥 살짝 박은 겁니까? 완전 다 박살이 났잖아요. 제가 말하면서 점점 더 화가 나는 스타일이라 막 따지다 보니까 언성이 점점 높아졌습니다. 그런데 이 여자도 성질이 보통은 아닌 게 처음엔 죄송하다고 하더니 제가 화를 내기 시작하자 기분이 나쁜 듯 고쳐주면 되죠. 별로 좋은 차도 아니면서 엄청 뭐라고 하시네 라고 하는 겁니다. 남자 자존심이 있지. 저를 욕하는 건 참아도 제 차에 대해서 욕하는 건 못 참지 않습니까? 그 말에 저도 꼭지가 돌아서 서로 고함치듯 소리를 지르고 싸웠어요. 그 새벽 시간에 두 남녀가 동네 떠나갈 듯 소리를 지르고 싸웠더니 불 끄고 자고 있던 이웃 주민들이 불을 켜고 창문을 열고 조용히 좀 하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상당히 흥분한 상태라서 신경 끄고 잠들라고 소리를 질렀는데 옆집 여자가 먼저 이성을 찾고는 일단 집으로 들어가서 이야기하자고 저를 끌고 빌라 입구로 들어갔습니다. 저는 집으로 들여보내기도 싫고 아직 화가 안 풀려서 씩씩대고 있었는데 그녀가 일단 그럼 자기 집에 가서 이야기 좀 하자면서 현관문 열고 저를 끌고 들어갔어요. 저를 끌고 들어간 그녀는 진정하고 천천히 이야기하자면서 어디 좀 앉으라고 하는데 집안 꼬라지가 정말 말이 아니었습니다. 바닥에는 술병이 굴러다니고 과자 봉지에 배달 음식 먹은 것도 제대로 버리지도 않고 그대로 바닥에 나뒹굴고 있더라고요. 살면서 그런 집은 처음 봤습니다. 좀 어디에 앉으라고 하는데 어디에 앉아야 할지 모를 정도의 상황이었어요. 저는 평소에 결벽증까진 아니지만 집 청소 자주 하고 정리정돈 해둬야 마음이 편하거든요. 군대 다녀온 남자들이라면 무슨 말인지 공감하실 겁니다. 그런 와중에 이 여자가 음료수라도 먹으라면서 냉장고에서 주스를 하나 꺼내주는데 얼핏 들여다본 냉장고 상태를 보니까 먹고 싶은 생각이 싹 사라졌어요.
일단 옆에다 던져두고 그녀와 수리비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 본인 사정이 있으니 조금만 받으라고 하는 겁니다. 이 동네 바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차 수리비를 배상해주고 싶지만 지금 당장 돈은 없고 다음 달 월급이 들어오면 갚겠다고 하더라고요. 자기가 올해 차 사고를 너무 많이 내서 보험 처리하기 힘들다면서 다음 달에 현금으로 배상해주겠다며 사정사정을 했어요. 진짜 집안 꼬라지를 보고 그녀의 모습을 보니 답이 안 나오는 상황이었어요. 바에서 일한다고 하는 그녀는 얼굴은 그래도 봐줄만 했습니다. 몇 살이냐 물었더니 25살이래요. 시간도 많이 늦었고 이미 잠은 다 달아나 버려서 그녀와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고 있다 보니까 조금씩 편해지고 제 화도 다 풀려버렸어요. 대체 집은 왜 이렇게 더럽게 해놓고 사느냐고 제가 물었더니 자기가 치울 시간이 없다고 웃으면서 농담으로 저보고 좀 치워달래요. 제 성격상 어질러져 있는 꼴을 못 보기 때문에 쓰레기 봉투를 손에 들고 거실을 대충 치우기 시작했습니다. 쓰레기를 주워 담기 시작했더니 그녀도 민망했던지 옆에서 같이 청소를 했어요. 바닥에 굴러다니는 커다란 쓰레기 몇 개를 주웠더니 금방 거실이 깨끗해 보였습니다. 그녀도 깨끗해진 집에 만족하면서 고생했다 하고는 냉장고에서 맥주를 하나 꺼내 주더라고요. 집에 물은 없고 맥주밖에 없다면서 부끄럽다는 듯이 웃는데 제가 미쳤지 그 모습이 귀엽게 보였습니다. 둘이서 새벽 늦은 시간까지 이야기를 하면서 냉장고에 있는 맥주를 다 마셨어요. 피곤하기도 해서 나는 집에 들어가서 자야겠다고 일어나려는데 그녀가 술이 모자라다면서 밖에 나가서 사올 테니 더 마시잡니다. 모처럼 이야기도 통하는 친구를 만나서 너무 기분 좋다면서 저랑 술 친구 하자더군요. 그래서 우리는 편의점에 가서 소주랑 맥주를 더 사다가 한참 더 마셨어요. 그래도 제가 술을 못 마시는 편이 아닌데 그녀와 같은 템포로 술을 마시다 보니 살짝 취기가 올라왔습니다. 역시 바에서 일하는 여자라 그런지 주량이 엄청난 것 같았어요. 저는 술도 더 마시기 힘들었고 편하게 이야기나 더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여자가 먼저 제 쪽으로 슬금슬금 다가오는 게 느껴졌어요. 이 여자가 나한테 왜 이러나 생각하는 그 순간 여자가 갑자기 제게 다가오면서 차 수리 비용이 너무 부담된다면서 한 번만 봐달라고 하는 겁니다. 오빠, 나 진짜 한 번만 봐주라. 오빠 시키는 건 뭐든지 다 할게. 그녀는 제가 보험 갖고 있을 거 아니냐면서 그 보험으로 수리하고 한 번만 봐달래요. 그때 이 여자가 왜 나를 집까지 데려와서 술을 먹인 건지 눈치챌 수 있었어요.
정색하면서 무슨 말이냐고 절대 안 된다고 했더니 눈웃음 살살 치면서 온갖 애교를 부리는데 그 웃음에 마음이 사르르 녹아버렸어요. 그녀의 애교 때문에 입가에 미소가 살짝 번졌더니 그 모습을 보고는 웃었어? 돈 안 받기로 한 거다. 라는 말과 함께 제게 애교를 부렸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 고민했지만 여기서 물러서면 남자도 아니었어요. 결국 술 기운을 빌려서 처음 만난 묘한 여자와 사고를 쳐버리고 말았습니다. 아침에 눈을 떴을 때 간밤에 무슨 일이 일어난 건지 기억이 가물가물했어요. 제가 먼저 일어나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녀도 눈을 떴습니다. 오빠 소원 내가 들어줬으니까 돈 안 받을 거지? 진짜 끈질긴 여자였습니다. 그래도 약속은 지켜야 하니까 수리비는 안 받기로 하고 보험 처리했습니다. 앞으로 살다 보면 좋은 일이 많이 생길 것 같은 기분도 들었어요. 그 일을 계기로 그녀와 친해져서 지금은 서로의 집을 자주 왔다 갔다 하게 되었고 그녀와 저는 서로를 더 알게 되면서 나중에 서로 애인이 생기더라도 이런 관계를 유지하기로 했습니다. 다들 이런 신기한 경험들 꼭 하셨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